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진통장 방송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송보입니다.
정상호입니다.
2023년 들어서 1월 두 번째 방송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저 변함없이 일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월급 많이 받나요, 정상호님?
월급은 아직은 막 그렇게까지 많이 버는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친구랑 같이 동업하는 관계라서 많이 가져가지는 않아요.
작년 후반기부터 경기 많이 어려워졌죠.
너무 체감되게 느껴져요.
올해도, 그렇죠.
저희 같은 경우는.
올해도 그렇고, 사실 저희 연회원 모집도 쉽지 않았거든요.
예.
이제 그런 부분들도 있었고, 이제 구매 대행 하시는 분들 할 때도 그런 부분에서 아무래도 경기에 영향을 좀 받나 봐요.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어쨌건 근데 이제 콜렉션 하시는 분들은 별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상관없이 <laughs> 항상 구매를 하시죠.
그러니까 돈이 있으신 분들은 크게 문제가 되진 않는데, 그 다음에 이제 중간 우리가 이제 할 때, 그 다음에 카메라 샵에서도 카메라 잘 안 팔린대요.
예. 어,
그러니까 판매가 많이 저조하대요. 그러니까 연말에는 보통 다 그러거든요.
예.
근데 신년 들어서 이제 새해가 되면은 또 다시 그게 이제 활성화가 되긴 하는데 그 시점이 좀 늦춰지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들 좀 하더라고요.
근데 카메라 시장이 원래 여름에 많이 하잖아요. 여름이나 가을 정도까지.
맞아요. 봄 되면서 이제 슬슬 되긴 하는데 올해는 조금 지켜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지금 지켜봐야 될 상황이 필요할 것 같아요.
보면은 날씨가 이제 겨울이 되니까 중고 시장에서도 물건들이 많이 쏟아져 나오더라고요.
<laughs> 아, 그런가요?
예.
와, 어쨌거나 오늘 또 새롭게 질문해 주신 답변 좀 해드릴까 합니다. 오늘 질문해 주신 거는 뭐냐면 UV 필터나 후드는 꼭 사용해야 하나요? 이 내용도 사실은 좀 더 구체적으로 사진통장 113회를 참고하시면 거기에 좀 이제 했던 얘기들이 나와요. 그런데 이제 올해부터 이제 그래도 했던 내용이지만 질문하시면 해드리겠다 그랬잖아요.
예.
그것만 제목을 달아서 따라서 해드리겠다 그랬잖아요.
제목을 따로 달아가지고
그래서 그 약속 지키고 있는 거고요. UV 필터나 후드는 꼭 사용해야 되나요?
후드는
그러면 이제 먼저 후드 얘기 먼저 할까요?
이제
먼저 간단하게 <laughs> 말하고 넘어갈 수 있는 거니까.
예,
후드의 역할은 렌즈에 들어오는 주변에
필요 없는 빛이라고 해야 되나?
빛 또는 플레어 또는 flare라든가 그런 부분들을 차단해 주는 역할이죠.
그런 것들을 예. 음,
후드는. 그 다음에 이제 그게 거의 그게 다라고 봐야 돼요. 근데 어떤 분들은 렌즈를 떨었을 때 보호한다 뭐 이런 것들인데 그거는 이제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고 그거는 이제 사실은 성능에 어떠한 후드를 쓰는 주 목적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부차적인 거. 예. 네.
후드는 가능하면은 사용을 하셔라. 저는 그걸 권고해요. 왜?
음,
필요 없는 거를 만들 필요는 없다.
어, 예,
만든 거에는 다 이유가 있다. 그렇죠. 그 다음에 후드 같은 경우는 이제 모양이 대체적으로 원형이 있죠.
예, 원형 후드, 사각 후드, 예.
그 다음에 사각형 후드가 있죠. 그 다음에 꽃무늬 후드가 있죠.
아, 예, 맞습니다.
꽃무늬 후드를 보통 이제 퍼펙트 후드 우리가 예전에 그랬었거든요.
어,
주로 이제 캐논에서 이제 광각 렌즈 쪽으로.
예,
원형이면 광각 렌즈 같은 경우는 후드를 굉장히 짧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그 가로가 넓게 찍히기 때문에.
예, 예, 예.
그래서 그 부분을 꽃무늬식으로 잘라내고 위쪽은 길게 나가고, 그 이유 때문에 그 꽃무늬 후드, 즉 퍼펙트 후드는 만들어진 거예요.
아, 어,
그렇지 않고 원형으로 하게 되면은 위아래 길이가 좌우 길이랑 똑같아져야 되니까 후드가 극단적으로 짧아지잖아요.
위, 좌우랑,
그래서 광각 같은 경우는 퍼펙트 후드, 꽃무늬 후드가 훨씬 더 효율적으로 그 사광, 안 좋은 광선들을 차단을 해준다.
예,
flare라든가 그런 거에 영향을 주고, 만약에 후드를 사용하다가 굉장히 강한 빛이 flare에 영향을 줄 것 같다 그러면 그 위로 해갖고 이미지 서클에 들어오지 않는 범위 내에서 손으로 이렇게 가려줘도 후드 역할을 해줘요.
가리면은, 어,
그래서 가능하면은 후드는 사용을 해라. 저는 그 후드를 사용하는 거에 한 표. 어때요, 정성우님은?
저는 항상 사용은 하는데, 사용하는 이유가 좀 달라요. 그런, 아까 말씀해주신 뭐 사광 이런 것들을 차단하는 게 아니라, 예, 그런 게 아니라, 저는 그냥 디자인 용도로 사용을 해요.
안 좋은 광선. 아, 이거 끼면은 렌즈가 더 이뻐 보이거나?
그 지난번에 방송했던 그 후지필름 X720 그 네모난 후드도 가격이 비싼데 디자인 때문에 산 이유거든요.
네모난 후드.
그게 가장 큰 이유였고 두 번째는 이제 그냥 후드 안 끼고 하면은 렌즈가 그 왔다 갔다 하는 거 초점 맞출 때 wobbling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게 많이 느껴지는데 그 렌즈를 끼면은 그게 확실히 덜해 보이거든요.
아,
그래서 그런 부분에 예,
디자인적인 요소. 그것도
그런 부분에서 사용하는 게 가장
필요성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조금 전에 말씀해 주셨던 거. 그 다음에 이제 뭐, 후드가 있다 그러면은, 뭐, 극단적인 예인데, 비가 올 때, 안 낀 거보단 낀 게 낫겠죠.
예, 그렇죠. <laughs> 렌즈가 좀 덜 적겠죠.
<laughs> 렌즈 앞이 덜 젖겠죠.
예, 앞이, 예, 맞습니다.
뭐, 맞는 부분은 똑같은 거니까. 근데 이제 그 렌즈가 얼마만큼 그 방수가 되느냐. 근데 사실 방수가 되는 렌즈는 없다고 봐야 되고, 약간의 이제 방진 방적이라고 그러는데, 그거는 이제 스키 그 얘기지, 뭐 샤워기를 틀어대면은 뭐 거의 다 들어간다고 봐야죠.
음, 예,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결론부터 얘기하면 후드는 꼭 사용해야 되나요? 있으면 꼭 사용하는 게 좋다. 이렇게 결론을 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UV 필터라고 그냥 하나로 딱 명칭을 했어요. 사실 이거는 그냥 제가 필터는 꼭 사용해야 되나 이렇게 했는데, 이분이 UV 필터를 썼다라는 것은 그러니까 렌즈 보호용 필터를 주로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우리가 이제 렌즈를 사면은 꽂아주는 꽂기나 아니면 우리가 사잖아요.
예.
그 메이커도 많죠. 각 브랜드에서 나오는, 니콘 캐논에서 나오는 메이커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외에 필터 전문 메이커 호야라든가 겐코라든가 주로 이제 대표적인 게 그런 필터들이 있고, 그 다음에 중국 쪽으로 눈을 돌려보면은 벤노 필터라는 것도 있고, 니시라는 필터 회사도 있고, 니시는 이제 필터만 또 전문으로 만드는 회사예요, 거기도.
호야, 예, 예, 겐코, 벤, 아, 예, 니시. 어,
그런 필터들 회사들도 있고, 다만 이제 made in China 이렇게 돼 있는데, 나쁘지 않다.
어,
양쪽 회사 그 벤노나 니시 쪽 필터들 나쁘지 않다. 내가 왜냐하면 사진통장에서 테스트를 해보고 방송을 해뒀던 생각들이 됐을 때 꽤 괜찮다.
예, 음,
그다음에 그런 부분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국적 불명의 필터들도 있죠.
그렇죠.
그런 것들은 이제 좀 조심해야 돼. <laughs> 아, 조심해야 돼.
아, 그 정도인가요? <laughs>
이거 조금 이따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자, 그런데 우리가 흔히 필름 카메라에는요, 그럼 UV 필터를 왜 쓰느냐?
예,
자외선을 차단하기 위해서 썼어요.
예,
그럼 왜 자외선을 왜 차단을 해? 필름이 가시광선 안에서 사용하게끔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자외선, 파장이 짧은 자외선 쪽은 차단을 안 해주게 되면은, 이미 그 사진에서 조금 뭐라 그래야 될까?
어,
이미지 저하가 생긴다 그래야 될까요?
어,
선명도가 좀 떨어진다 그래야 될까요? 그런 하여간에 안 좋은 영향은 있다. 근데 디지털 카메라에서는 사실은 디지털 카메라에서는 이미지 센서 쓰잖아요.
예,
이미지 센서는 자외선보다는 적외선에 더 영향을 받아요. 그런데 고맙게도 자외선, 아니 저기 디지털 카메라의 이미지 센서 앞에는 자외선과 적외선을 걸러주는 필터가 이미 내장돼 있어요.
예. 필터가 따로
그래서 렌즈 보호 목적이 아니라면 디지털 카메라에서는 굳이 UV 필터나 Skylight 필터나 protect 필터라든가 이런 필터를 굳이 쓸 필요는 없다.
쓸 필요가
이렇게 보면 되고요. 우리가 흔히 근데 필름 카메라에서는 UV 필터라든가 SKYLIGHT 필터는 가능하면은 써줘라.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보통 렌즈를 보호할 때 앞에 보호용 필터를 꽂는 게 UV라든가 스카이 프로텍트라든가 UV 필터잖아요.
프로, 예,
Protector 필터는 그야말로 진짜 어떤 자외선 차단이나 이런 용량은 하나도 없어요. 그거는 그야말로 그냥 렌즈만 보호해주는 필터.
어,
그래서 필름 카메라에는 protector 필터보다는 UV 필터나 SKYLIGHT 필터가 더 효과적이다.
UV 필터,
아, 이 얘기는 옛날 방송에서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런가요?
필터 얘기할 때 protector 필터는 렌즈 보호용이다, 뭐 이렇게 그 필름 카메라에서 또 상관없다.
예. 아,
물론 다 상관은 없는데 굳이 따진다면 그렇다. 자, 그렇다면은 UV 필터는 뭐고, SKYLIGHT 필터는 뭐고, protector 필터는 뭐냐?
예. 뭐냐.
그거를 이제 사진을 보면서 또 좀 설명을 좀 해드릴까 합니다. 갑자기 마우스 안 움직여갖고 나 순간 긴장했어. <laughs> 아, 아까 핸드폰으로 대충 푹 찍은 거잖아요.
예.
사진 잘 나와. 내 핸드폰 옛날 거에 정말. 1200만 원 삼성 거.
요즘 거는 진짜 더 잘 나와요.
마침 구경은 다르지만 다 갖고 있어갖고 보여드리는데요. 맨 밑에 보죠. 77mm 호야. 이거 호야라는 필터 만드는 전문 회사죠.
브랜드. 예.
호야는 뭐 일본에서 카메라 렌즈 만들려면 원석 필요하죠.
예.
그 원석 최대 생산 메이커예요, 호야가.
음,
대략적으로 한 110종류의 원석을 만들어내는 회사다. 세계 최대의 원석 메이커가 호야고요. HMC. 이거는 이제 멀티코팅.
예.
77mm는 이 필터의 구경. UV. 자외선 차단종 재팬. 호야 HMC 77mm. 이거는 그러니까 UV 자외선을 차단을 해줄 수 있는 필터. 이렇게 보는 거고요. 위에 보죠. 호야 프로원 디지털 62mm, MC는 이제 멀티코팅이죠.
예.
Protector made in Japan. 이건 갑자기 protector네.
예.
이거는 일단 자외선은 차단을 안 해주고 그야말로 렌즈 보호용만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렌즈 앞에다 꽂아갖고 렌즈 알맹이를 좀 보호해주겠다.
보호해주게.
먼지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잘 모르실 거예요. 위에. 맨 위에 필터 보죠. 겐코. MC. 겐코도 호야가 치는 필터를 만드는 전문 회사죠.
필터 많은
굉장히 오래된 회사들이에요. 호야, 겐코. 그 다음에 MC. 이거 멀티코팅. 그 다음에 SKYLIGHT 52mm 이렇게 적혀 있죠.
멀티코팅.
1B 52mm.
예.
자, 여기서 skylight가 <laughs> 이제 새로운 용어가 나오는 거예요. 디지털에 와서는 저 필터를 잘 안 쓸 거예요. 근데 필름 시절 때는요.
저
필름 시절에서 자외선을 차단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썼어요. 맨 밑에 77mm UV냐, 맨 위에 그 skylight냐.
SKYLIGHT.
그럼 이 필터의 차이는 뭐냐 하면은 이런 거예요. UV 필터는 그야말로 자외선을 차단해줘요. 그래갖고 흰색에다가 딱 대보면 약간의 노란기가 살짝 도는 미색이 돌아요.
음,
그리고 skylight는 칼라 사진을 찍을 때, 필름 시절에 칼라 사진을 찍을 때 청록색을 조금 보정해준다.
예.
그래서 풍경 사진이라든가 하늘 사진에서 좀 더
음, 예.
뭐라 그래야 될까? 청록색을 약간 좀 보정을 해줌으로써 좀 더 나은 이미지를 만들어 주거든요.
가미, 음,
그래서 저 SKYLIGHT 필터는 흰색 종이에다 올려보면 약간의 핑크색을 돌아요.
어,
그러니까 청록색의 푸른 계열이잖아요.
예.
그거의 보색인 약간의 핑크색이 돌아요.
보색이,
그래서 얘도 밑에 UV나 protector나 얘나 노출 배수는 없어요.
어,
또 빵이에요. 거의 투명하다. 그러니까 그 정도의 색깔 갖고는 노출이 더 올려주거나 그렇지는 않다.
음,
이런 건데, 그래서 만약에 내가 카메라를 갖고 흑백이 아니고 칼라 사진을 좀 찍고 싶다. 그랬을 때는 필름에서는 자외선 차단도 하고 약간의 청록색을 보정도 하고 하늘 풍경이나 하늘을 찍을 때 좀 더 유리한 필터는 UV보다는 SKYLIGHT 필터를 쓰는 게 좋다.
SKYLIGHT.
그 다음에 흑백 사진을 쓴다. 나는 흑백을 찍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자외선 차단해야 되는데 그때는 UV를 써도 되고 skylight를 써도 상관이 없다. 둘 다 자외선을 차단을 해준다. 근데 아까 말한 대로 그럼 우리는 왜 자외선을 <laughs> 차단을 해줘야 되느냐? 필름이나 이미지 센서가 가시광선에서 찍을 수 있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거보다 단파장인 자외선을 차단을 해줘야지 그 이미지 퀄리티를 올바르게 나타낼 수가 있다.
차단해주고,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protector 필터는 정말 저거는 자외선 차단하고는 상관없어요. 그냥 그야말로 아까 설명했듯이 렌즈만을 보호용이다.
보호용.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디지털 카메라에서 나는 렌즈 보호용으로만 쓸 거야.
렌즈 보호용이랑
그러면은 사실 skylight나 UV보다는 그냥 protector 필터를 쓰는 게 낫다.
UV 필터
그 다음에 UV 필터 써도 되고 SKYLIGHT 필터 써도 돼요.
된다.
그런데 굳이 자외선 차단을 디지털에서는 할 일이 없기 때문에 이미 이미지 센서 앞에서 그걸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 가장 좋은 거는 이미 그 디지털 카메라라는 렌즈 보호용 필터도 안 쓰기 싫어.
예, 안 쓰는 게 좋다.
그러면 안 쓰는 게 좋은 거예요. 앞에 유리창 하나 덜 되는 게 좋은 거예요.
예,
성능적으로만 굳이 따진다면.
저도 실질적으로 디지털 쓸 때는 필터를 아예 안 써버리거든요. 그게 뭐, 그 메이커, 예, 예, 메이커에서, 완전한 메이커에서 나온 렌즈들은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 그 제가 중국산 렌즈를 하나 산 적이 있었는데, 거기다가 브랜드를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 예, 그 렌즈에다가 이제 좀 렌즈 보호용으로 해서 그냥 protector는 아니고 UV 필터를 썼거든요.
한 단계를 덜 거치는 거잖아. 하지 마. 네네. 예.
그러더니 그러니까 약간 야간에 그 고스트 현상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 아,
그 초록색 불빛 같은 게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예.
빛이
그게 반사돼 가지고 나오는 그게 너무 심하게 나오더라고요.
반사돼 버리죠. 음. 아, 그 다음에 이제 어차피, 이제 이렇게, 이거 사진 그만 보여드려도 되겠죠?
<laughs> 예,
네. 다시 우리 얼굴 좀 <laughs> 보여드려야지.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중요한 건 이거예요. 자외선이고 뭐고 지금까지 내가 충분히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이제 이해를 하실 거고, 좀 더 자세하게 지금 같은 얘기를 또 다른 <laughs> 내용으로 듣고 싶다.
예, 예.
그러면 사진통장 제가 적어왔는데 113회.
113.
거기에 이제 필터만 또 얘기를 해놓은 게 따로 있어요. 오늘 같은 얘기가 계속 반복되는 얘기들인데 좀 더 구체적으로 돼 있는 게 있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필터에서 자외선 차단하고 뭐 이런 것들 다 좋아요.
예,
다 좋은데 문제는 뭐냐 하면 이런 거예요. 필터 앞에 필터 틀 안에 유리가 꽂혀져 있죠.
예,
그런데 메이커가 이상한 메이커들이 있어요. 불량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laughs> 싼 것들.
예,
그런 거 뭐 그런 부분들은 자외선 차단도 안 될 뿐더러 분산 굴절이 없는 그냥 일반 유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유리창에 꽂는 유리 있죠.
예.
그거 가공해서 꽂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안, 성능이 떨어지죠.
우리 앞에다가 유리창 하나 대고 찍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음,
그래서 호야나 겐코나 메이커에서 나오는 거라든가 뭐 또는 뭐 BW?
예, BNW인가? BW,
BW라든가 뭐 벤노, 니시 뭐 이런 필터 전문으로 만드는 회사 그런 데서 나오는 거는 믿고 쓸 수가 있는데 가격이 이제 천차만별이죠. 좋은 필터 이런 건데 오늘 제가 두 가지 중요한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예,
첫 번째는 그런 거에서는 실질적으로 원석을 깎아서 만드는 거예요. 그게 이제 대체적으로 일본에서는 뭐 호야라든가 이런 원석들, 그 다음에 이제 독일에서 또 유명한 원석 회사는 쇼트그라스라고 있죠. 그게 칼자이스 산하의 원석 메이커거든요. 그래서 보통 거기서는 이제 쇼트그라스는 대략적으로 한 120여 가지 종류의 원석을 만들어내고 호야는 110가지 정도의 원석을 만들어내죠.
원석을,
그 품질은 어느 거가 좋다 나쁘다 말할 수는 없지만은 쇼트그라스가 좀 더 고급이라고 인정들을 해주죠. 근데 역사적으로 근데 그러니까 그 사진을 만드는 초재 유리부터 시작해갖고 원석, 초재 유리도 원석이거든요.
예,
그런 부분의 최대 생산국은 호야예요. 여전히 호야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있고 우리나라 삼양광학에서도 필터 만들죠.
어,
그 쇼트그라스 거 갖다 원석 가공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런 원석을 갖고 만들어야지 렌즈에 투과가 됐을 때 굴절이라든가 분산율이 정확하게 들어옵니다. 그렇지 않고 일반적인 유리 싸구려 이거 말도 안 되는 필터들 보이는 거 있어요.
예,
그런 것들은 문제가 된다. 그런 거는 안 쓰는 게 훨씬 낫다. 쓰면은 버린다. <laughs> 사진.
어,
이렇게 보면은 돼요. 그거는 이제 어떤 계측 장비에다가 보면은 그게 투과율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보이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 해갖고 쓰는데, 그래갖고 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냥 간단해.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카메라 메이커, 니콘, 캐논, 뭐 소니 뭐 이런 데서 나오는 오리지널 필터들 있잖아요.
예.
그거를 쓰거나 아니면은 호야나 겐코를 쓰거나,
호야 겐코가 어디서든 잘 구하기 쉬워가지고.
그 다음에 뭐 난 돈하고 상관없어. 난 정말 비싼 게 좋은 거라고 생각해.
BW, BW?
그러면은 BW를 쓰거나.
예,
아까 보여드린 세 개 필터 다 제 거잖아요.
예.
뭐 하나는 저 정상훈님 건데 그것도 제가 <laughs> 렌즈 살 때 껴서 보내주린 거잖아요.
보여주신 거, 예, 예.
거기 뭐라고 써있어요? 호야나 겐코잖아요.
겐코.
저는 그거 써요. 저는 그거 쓰고, 그런데 아까도 보셔서 알겠지만 호야나 겐코도 일본 게 있고 요즘 필리핀 게 있어요. 근데 필리핀 게 원석이 나쁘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가공해서 어떨지는 난 몰라갖고 그냥 가능하면 오리지널 재팬 거를 주로 쓰고 있고요. 그렇게 보면 되고요. 이제 두 번째, 아까 대체적으로 다 멀티 코팅이었죠.
예, 맞습니다.
근데 멀티 코팅이 아닌 필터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불량 필터가 나오는 저가의 필터들, 그런 부분들은 아예 코팅 자체가 안 돼 있고 그건 아예 건들 필요도 없는 거고, 같은 호야나 겐코나 또는 일본 메이커의 킹이라든가 도시바라든가 옛날 브랜드들로 들어가게 되면 하쿠바라든가 또는 뭐 얼마 전에 그 우리가 또 구했던 게 마루미라든가 이런 것들도 좋은 필터 메이커들이거든요.
예. 마루미,
필터를 만드는 전문 메이커들인데 거기에서 이제 예전 것들 보면 모노 멀티 코팅이라고 표시 안 된 게 있어요.
예.
근데 그걸 이제 불빛에 비춰보게 되면 모노 코팅은 돼 있다.
어,
자, 그럼 어느 게 고급이냐? 당연히 멀티 코팅이 고급이다.
멀티 코팅이,
그럼 멀티 코팅이 아닌 필터를 꽂게 되면은 엄청 사진이 안 좋냐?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laughs> 그 무슨 말이냐면 멀티 코팅을 한다라는 것은 투과율을 높여주기 위한 거잖아요.
예.
그렇죠. 빛이 들어갈 때 투과율, 반사율을 <laughs> 줄여주고 투과율을 높여주고 똑같은 말인데, 모노 코팅보다는
높여주는 거, 예. 멀티 코팅,
멀티 코팅을 한 게 그 투과율이 그냥 말로만 하면 높겠죠. 그런데 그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러니까 써도 크게 문제되지 않아요.
그냥 가지고 계시면 쓰시는 거고,
쓰시면 돼요. 근데 뭐 지금 시점에서 사실은 멀티 코팅 아닌 필터를 찾는 게 더 힘들어요. <laughs> 그렇잖아요. 그래서 갖고 계시면, 왜 이 얘기를 해드리냐면, 왜 중요한 얘기라고 해드리냐면, 보통 모노 코팅으로 돼 있는 필터는 쓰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그 화질의 영향이 안 좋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음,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그 코팅보다 더 중요하게 화질에 영향을 주는 거는 필터에 들어있는 원석이에요.
원석.
그 유리, 쉽게 얘기하면 우리 유리, 그거의 품질이다.
예.
그렇기 때문에 나는 어느 필터 메이커가 잘 모르겠어. 정말 이거 잘 모르겠어. 그럴 수 있잖아요.
예,
전문가가 아니고 모르는 거야.
맞아요.
그러면 간단해 그냥. 내가 쓰고 있는 카메라 메이커가 뭐야? 니콘이야? 그럼 니콘 필터 써.
니콘이요.
<laughs> 그 다음에 캐논이야? 그럼 캐논 필터 써. 근데 그건 좀 가격이 나가.
가격이 비싸요.
그럼 호야 겐코 써.
예,
그 다음에 누가 그랬는데 벤노도 괜찮고 니시도 괜찮대요. 그 short glass, 걔네도 short glass 쓰거든요.
예,
글라스. 그러면 그거 써. 아무런 문제 없어. <laughs> 근데 듣도 보도 못한 메이커가 어떻다 저떻다. 그 다음에 카메라를 사면은 보통 필터 하나씩 꽂아주기도 하죠.
예, 하나씩 주죠.
비싼 거 꽂아줄까요?
그냥 적당한 선에서,
근데 그게 봤는데 적당한 선이 저렴한 것들이 이제 호야 겐코거든요. 근데 호야 겐코가 아니야.
예, 예. 그러면 좀 의심을 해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그냥 내가 돈 주고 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돈 주고 사는 게 나아요.
왜? 의외로 불량 필터가 렌즈 앞에 꽂혀졌을 때 이미지 퀄리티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도움 되셨어요? 좀 배우님 도움.
저도, 예.
주로 어디 거 써요, 필터?
저는 보면은 있는 게 호야 거랑 겐코 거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연치 않게 작년 여름에 베트남 갔다가 거기 후지필름 이제 매장을 들어갔었는데 마루미 필터가 있더라고요.
네네네. 마루미도 좋은 필터예요.
예, 근데 저는 한국에서 이제 매장 어디 가봤을 때 그 브랜드를 처음 들어봐가지고 근데 선생님께서 예전에 말씀해주셨던 사진통장 어디에서는지 모르겠는데 말씀해주셨던 게 기억이 났어요.
네.
그래가지고 어 마루미네 그러면서 이것도 괜찮다고 하셨으니까 한번 구매해봐야겠다라고 해가지고 있는데 지금 그래서 보이그랜더 그 40mm 1.4짜리 렌즈에는 그 마루미 필터가 끼워져 있어요.
분량 안 나와요.
그 외에는 다 호야 겐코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불량만 안 나오는 필터를 꽂으면 된다.
예,
그게 멀티코팅이든 모노코팅이든 크게 상관없다.
상관이 없다.
이 멀티코팅, 모노코팅 이것도 제가 사실 얘기할까 말까 하다가 <laughs> 그냥 해드리는 거예요.
예,
사실은 요즘 모노코팅 찾기가 더 쉽지 않아요.
음,
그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와, 오늘 방송도 질문하신 분 이해가 되셨는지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후드는 갖고 계시면 무조건 써라.
음, 예.
없으면 구입해라.
아, 구입까지 해야 되나요?
이렇게 보고, 저는 구입해서 썼으면 좋겠어요.
어,
근데 보통 요즘 렌즈 사면 후드 같이 따라 나오잖아요. 근데 분실을 했어요.
예, 예.
만들어 쓰거나 <laughs> 구입하거나, 구입해서 쓰는 게 저는 권한다.
구매하거나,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필터는 조금 전에 쭉 얘기해드렸잖아요.
예.
불량 필터, 모노코팅, 멀티코팅이 더 중요한 게 아니라 필터의 재질이 더 중요하다.
불량 필터를,
그 다음에 디지털 카메라에서 굳이 UV를 차단하기 위해서 필터를 쓸 필요는 없다. 렌즈 보호용 필터가 오히려 더 효율적일 수 있다. 또는 그것도 필요 없다. 그러면 쓰지 않는 게 가장 좋다. 디지털을.
예,
두 번째, 필름 카메라에서는 칼라 필름을 찍는다 그러면 가능하면 UV보다는 SKYLIGHT 필터가 더 도움이 될 수가 있다. 흑백 사진을 찍는다? 둘 다 아무거나 써도 상관이 없다. 흑백 필름을 찍는데 뭐 그러면 UV 필터 쓰면 안 되나요? 아니, 저희 칼라 필름을 쓰는데 꼭 SKYLIGHT 말고 UV는 안 되나요? 그렇게 했을 때 안 되는 건 아니다.
예.
<laughs> 크게 문제되진 않지만 만약에 두 가지가 있다 그러면 그냥 SKYLIGHT 필터 쓰는 거를 권한다.
색이 좀 보정, SKYLIGHT.
이렇게 정리하면은 딱 맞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와, 오늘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사진통장 113회에서 했던 내용에서 좀 더 간추리고 또 새롭게 하나의 제목으로 뽑아서 여러분들한테 또 전달해 드렸고요. 질문해 주신 분한테 가장 중요한 건 질문하신 분이 이해하시는 거겠죠.
그렇죠.
그렇게 이해가 좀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여러분 새해 잘 지내고 계시죠? 앞으로 2023년 한 해에도 여러분들하고 사진통장 같이 소통하면서 더 좋은 내용으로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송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